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태안 미갱입니다. 오늘은 여기 태안에 신진도항 가는 방향으로 주택이 하나 나온 게 있거든요. 이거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잠시 보여드릴게요. 요 주택이에요. 바깥에 징크 마감이랑 석재 뭐 이런 걸로 마감을 해 놓으셨는데요. 이거는 목조주택입니다. 2층처럼 보이지만 저게 다락방이에요. 그러니까 다락방이 있는 30평형대 주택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해서 이런 잔디밭이 있고요. 잔디밭 옆에 넓은 개장도 하나 있습니다. 강아지들이 아주 넉넉한 놀이터를 만들어 놔가지고 되게 행복해 보여요. 충분히 운동도 하고 이제 생활할 수 있게 잘 해놓으셨어요. 강아지 집만 보고도 아, 이 주인분이 품성이 어떠시겠구나 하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되게 기분 좋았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집들을 보러 다니면서 늘 안타까웠던 게 그 한 1m도 안 되는 목줄에다가 강아지를 매놓고 제때 밥도 안 주시고 물도 안 주시고 물그릇도 없고 비쩍 말라갖고 흙먼지만 잔뜩 일어나는 밥그릇을 보면은 되게 마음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늘 지금 트렁크에 강아지 사료를 넣어갖고 다니는데 그런 강아지를 보면 매번 제가 챙겨줄 수 없는 상황이라서 늘 안타까워요. 집에 와서 이렇게 생각해보면 같은 다 생명인데 안타깝죠. 마음이. 강아지를 키우시고 사랑하시는 분들은 다 공통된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일단 오늘 이제 물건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렇게 구거가 흐르고 있죠. 이 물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 오염이 되거나 이런 오염원이 없잖아요. 보시면 물이 깨끗해서 아주 큰 녹광을 콘크리트 관을 묻어서 도로를 건너가는 이런 다리처럼 도로를 다 만들어 놨어요. 굉장히 넉넉하게 해 놓으셔가지고 제가 보니까 차 진입하는 데는 문제가 없이 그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이 다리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저쪽 위쪽도 있어요. 그래서 저쪽에도 차를 대놨죠. 저 위에 주차를 해 놓으셔서 제가 여기다 대놨는데 저쪽 위에도 보면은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이 됩니다. 차는 차를 여러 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땅이 300평이에요. 대지 포함해서 지금 300평인데 산 옆으로 해서 이렇게 붙어 있어요. 집은 남향으로 앉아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인사를 드리면서 여기가 이제 신진도 항 가는 쪽의 방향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태안에서 차로 한 7분 요 정도 거리에 있어요. 멀지는 않죠. 여기에서 신진항 가시려고 그러면 차로 한 15분 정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진항 들어가는 2차선 도로변 옆에 여기 차 다니는 데 있죠? 이 대로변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대로변에서 이제 몇 미터 안 들어왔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수도 있다는 거죠. 바로 요 우쪽으로 해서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태안을 나가시거나 아니면 들어오시거나 이럴 때 대중교통을 이용해서도 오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주택이에요. 시멘트 포장 도로에 이렇게 갈라놓게 된 거는 상수도 매설을 해놓은 겁니다. 이 집도 지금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여기 뒤로도 이렇게 집들이 있죠. 신축 주택들을 지어서 사람들이 살고 계시고요. 소나무 숲이 이렇게 둘러져 있죠. 이런 소나무 숲에 딱 붙어 있습니다. 대략적인 경계를 말씀드릴게요. 강아지들 안락한 집 옆으로 해서 이렇게 여기입니다. 대략 이렇게 뚝을 만들어 놨죠. 이게 이 정도보다 좀 더 낮은 토지였을 것 같아요. 살짝 단이 있죠. 한 1m 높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넓은 잔디밭이 있어요. 주변으로 해서 감나무, 대추나무, 뭐 복숭아나무 굉장히 많은 유실수를 많이 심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지어서 들어오신 거는 2016년에 지어진 집이기 때문에 이제 올해 들어왔으니까 이제 4년째 되고 있죠. 이 나무들도 이제 4년째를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자리가 많이 잡혔어요. 촘촘하게 다 잔디가 자라고 있고요. 이렇게 잔디가 자리를 잡으면 풀도 덜 납니다. 축대도 쌓아 놓으셨고 소나무들, 예쁜 소나무들도 갖다 심어 놓으시고 이런 상록수도 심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장미 울타리를 하기 위해서 강아지 옆으로 덩쿨 장미를 이제 몇 주 심어 놓으셨죠. 저 끝선으로는 이제 감나무들을 심으셨습니다. 감나무가 한 6그루 정도 있으시다 그러고요. 봄 되면 여기에 꽃이 엄청 많이 핀다 그러는데 지금 이제 꽃이 필 계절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그런데 봄 되면 많이 필 것 같아요. 요 경계는요, 여기 강아지 집 바로 옆으로 해서 요 뚝이 있잖아요. 요 뚝으로 해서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와서 여기서 꺾이죠. 그래서 저쪽으로 산 밑으로 이렇게 가죠. 이거는 이제 복숭아나무, 감나무, 모과나무, 또 밑에 개복숭아나무, 뭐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이제 나무들이 더 밀집해서 심으면 안 돼요. 간격을 이렇게 넓게 넓게 하는데 나중에 보면 얘네들이 굵어지기도 하고요. 가지가 퍼져서 이런 사이에다 더 많이 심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산 옆으로 이렇게 경계해요. 그리고 쪽에도 뭐 이제 화초들도 상당히 많이 심어 놓으신 상태고요. 지금 이 옆으로 요거 이제 하우스를 이렇게 해 놓으신 거는 요거는 이 집 땅이 아니고 요 배수로를 기점으로 해서 이쪽입니다. 그리고 데크도 이 집이 상당히 넓은데요. 이만한 이제 여백이 더 있잖아요. 여기는 텃밭을 가꾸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통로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좀 아깝죠. 농사를 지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잔디가 퍼지기 전이니까. 근데 이분들은 옆에다 지금 놀고 있는 땅에다가 표고버섯도 하고 계시고 하우스 같이 이렇게 해놔가지고 야채들을 쭉 심어 놓으셨거든요. 대파도 겨울을 났어요. 여기가 별로 안 추워요. 그래도 덜 추운 편이라 대파가 이곳은 겨울이 납니다. 배추도 겨울을 나고 그래서 <laughs> 대파가 멀쩡하지요. 요 구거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이에요. 경계가 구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원래는 살짝 구거에서 넘어가요. 조금 넘어가는데 사실은 그 경계선에다가 딱 내가 뭔가를 설치하기는 좀 그래요. 그래도 조금 띄워줘야지. 서로 양쪽으로 조금씩 띄워줘서 이렇게 설치를 하기 때문에 대지 경계선에서 조금 안으로 들어왔답니다. 이쪽 뒤쪽으로도요.
지금 이분들 냉동 창고를 어마어마하게 져놓으셨어요. 보이시나요? 이거 작년 가을에 1,000만 원 들여서 해놓으셨다는데요. 이것도 다 매매 가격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이 냉동 창고도. 꼭 영업하시는 집 같잖아요. 근데 이분은 영업하시는 분은 아닌데 워낙 이렇게 살림을 대살림을 하시네요. 보니까. 그래서 여기는 지금 냉동실이에요. 아주 깨끗해요. 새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새 건데 여기 냉동실 엄청 크죠. 이쪽은 냉장실입니다. 이 무슨 창고 같잖아요. 이렇게 다 넣으실 수 있는 이런 대형 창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주차를 엄청 많이 하실 수 있겠죠. 들마루라고 해서 이런 마루도 하나 짜서 놓으셨고, 여기에 이제 지하수도 있어서 지하수 탱크도 있고 가스 탱크도 있고 다 이렇게 갖춰져 있어요. 이쪽에는 또 창고도 있고요. 집에 붙어 있는 외부 창고 하나가 있는데 여기에도 지금 창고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창고가 있어요. 저 농막이 36인데 이게 지금 48 같아요. 사이즈가. 그 주거를 목적으로 해놨던 컨테이너였던 것 같아요. 여기가 화장실이 있거든요. 화장실도 있고 이런 공간이 엄청 큰 공간이 있는데 동물을 좋아하셔가지고 고양이도 키우신데 고양이가 여기서 이제 겨울을 나기도 했나 봐요. 그래서 원하시면 이것도 다 주시고 가시겠다 그러니까 저 냉동 창고하고 전부. 그리고 여기는요, 이것도 이제 주거로 목적으로 해서 이제 갖다 놓으셨는데 이거는 다 신고를 해놓고 갖다 놓으신 거예요. 그냥 불법으로 갖다 놓으신 게 아니고, 시골 같은 경우에는 대지 경계선 안에든 아니면 이렇게 조금 약간 경계에 걸쳐서든 해서 신고 안 하고 그냥 갖다 놓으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자녀분들이 놀러 오시거나 가족 행사가 있어서 많이 오시거나 그러면 여기에서 머무신대요. 이렇게 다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은 없죠? 그냥 통으로 해서 방이에요. 한 가족이 와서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니까 안에 다 난방도 전기 패널로 해서 가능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주변으로는 꽃들 이런 걸 많이 심어 놓으셨대요. 지금 겨울이라서 많이 안 나오는데 저기는 지금 수선화가 나오고 있네요. 벌써 얘가 수선화거든요. 수선화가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튤립 이런 게. 그래서 이쪽에도 주거 점용허가 받아서 여기다도 지금 해놓으셨죠. 이게 폭이 굉장히 넓어요. 지금 여기다도 지금 차를 해놓고 나머지도 이게 얼마나 여백이 넓어요. 그죠? 버스도 갖다 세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이제 관광지구, 휴양지구 이렇기 때문에 많이들 놀러 오시나 봐요. 지인분들도 오시고 친척분들도 많이 오시고 이러니까 이렇게 널널하게 주차 공간을 엄청 많이 해놓으셨어요. 제가 봤을 때는 10대도 더 될 것 같아요. 저쪽에 제가 차 대놓은 데도 될 수가 있고, 지금 이제 농막 갖다 놓은 끝선에서 조금 안으로 들어온답니다. 그 배수로 정도까지가 이 집 경계예요. 실은 배수로가 폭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배수로는 국유지니까 국유지를 일부분 쓰고 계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측량을 해봐야지 아는 거고요. 지적도만 보고 측량 안 해본 상태에서는 사실은 정확한 경계는 잘 몰라요. 지금 여기에 외부 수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방에서 나오는 뒷문이에요. 이분들은 굉장히 편리하게 해놨어요. 데크를 사방에서 올라갈 수 있게 주차를 여기다 해놓고 시장을 봐갖고 오잖아요. 짐들이 많죠, 대부분. 주방도 비번으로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번호키로 바로 시장 보는 거를 갖다 놓으실 수가 있으니까. 여기가 강아지가 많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외부로 못 나가게 이런 문을 달아놨어요. 데크가 보세요. 넓이도 굉장히 넓은데 테이블도 갖다 놓으셨고 화초 이런 것들도 다 내놓으셨는데 여기가 양지바르니까 바깥에 이렇게 내다 놓으셨어요. 그리고 저는 아까 이게 다른 건지 알았더니 이것도 시멘트 사이딩 같이 보입니다. 이것도 색깔만 좀 다르게 해놓으셔서 그렇지 여기가 현관이고요. 이쪽 옆으로까지도 지금 다 해놓으셨죠. 여기에다가 빨래 건조대도 이렇게 갖다 놓으셨는데 이런 공간이 엄청 넓으니까 장독대도 다른 데 안 해놓으시고 여기다 해놓으셨어요. 데크를 이렇게 통해서 가시면 여기는 창고가 있어요. 여기도 이제 선반을 다 짜서 이렇게 디귿자로 해놓으셨는데 엄청나게 수납이 되죠. 보통은 이 정도만 가지고도 창고가 충분합니다. 여기는요, 도둑이 들어온다던가 범죄 위험에서는 시골이다 보니까는 벗어났잖아요. 대부분 여름 되면 이런 방충망만 쳐놓고 거의 문 열어놓고 사세요. 앞뒷문 다 열어놓고. 이쪽이 신발장이에요. 네 짝 신발장이 이렇게 돼 있죠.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거실이에요. 이게 30평대고 다락방까지 포함해서 방이 3개입니다. 이렇게 남향으로 거실창이 시스템 도어로 잘 돼 있죠. 주방이 디귿자 주방이죠. 옆에 보시면 냉장고가 2개 들어가고요. 작은 주방은 아니죠. 그래서 여기는요, 바로 옆으로 해서 보조 주방이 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상부장을 설치를 안 하셔도 충분히 살림이 가능하신가 봐요. 가장 편한 동선이 이제 이 디귿자 싱크대고요. 여기를 열고 나가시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주차했을 때 뒷문으로 들어왔던 거기 있죠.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시면서 저기에서 이제 생선을 굽거나 뭐 곰국을 끓이거나 냄새나는 음식들을 하실 때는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세탁실 겸 보일러실이에요. 이제 세탁기를 이쪽에다 놓으셨고요. 가스 보일러가 있습니다. 이제 왼쪽으로는 안방이에요. 안방에는 침대 하나하고 텔레비전하고 이렇게만 놓으셨어요. 이렇게 미닫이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붙박이장이 여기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깔끔하죠, 안방이. 여기 열고 들어가시면요, 이제 안방 화장실이에요. 이렇게 안방 화장실이 있고요. 이 집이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이 전부 다 미닫이문이라서 공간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공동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 이쪽이 작은 방이에요. 창이 서향으로 돼 있어갖고 지금 오후라서 해가 잘 들어오네요. 작은 방도 엄청 작진 않아요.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이렇게 안정적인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시면 이렇게 문이 나오거든요. 여기가 다락방입니다. 여자분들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남자분들은요, 조금 키가 이거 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살짝 구부리셔야 될 것 같아요. 높이는. 열리지 않는 창, 고정창이 있고요. 이쪽에는 열리는 창이 이렇게 있어요. 이 다락방도 굉장히 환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쬐끄만 미니미니한 방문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이렇게 열어보니까 여기 뭐가 있냐면요, 여기도 창고예요. 지붕 밑에 공간을 다 활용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이 집 창고 참 많죠. 아, 이분들은요, 여기가 CCTV가 여기 현지민들은 이런 걸 안 해놓으세요. 왜냐면 살아보니까 안전했거든요. 큰일이 없잖아요. 마당에 아무리 뭘 내다 놔도 가져가는 사람이 없어서 이런 걸 안 하시는데, 외지분들이 오시면은 제일 먼저 하시는 게 이제 CCTV나 담을 치거든요. 근데 이제 사시다 보면 이게 다 필요가 없고 아시게 되거든요. 그런데 처음에는 아무래도 이제 낯선 곳에 오시니까 이런 CCTV는 4대가 돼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래서 오늘 이 매물은요, 대지가 255평에 답이 45평이에요. 그래서 총 합계가 300평입니다. 건축은 30평으로 지으셨고요. 목구조로 지으셨어요. 그리고 2016년에 준공을 하셔서 올해까지 4년째가 들어왔죠. 그리고 생산관리 지역이고요. 1층에 방 2개, 다락방 하나, 그 다음에 외부도 지금 농막같이 하나 갖다 오신 거 있으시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것까지 한 방이 4개예요. 창고가 한 3개 정도 되고요. 이렇게 데크도 넓고 잔디밭도 좀 있고 이런 구조로 돼 있는데요. 매매 가격이 2억 7천이에요. 위치는 태안 시내에서 차로 한 7분 정도 걸립니다. 신진도 항은 차로 한 15분 정도 가시면 돼요. 그리고 중간에 연포해수욕장이나 가름리해수욕장, 채석포나 뭐 이렇게 항구들은 주변에 상당히 많아요. 채석포 같은 경우는 더 가깝죠. 신진도보다는 좀 더 가까운데 그래도 이 태안에서는 가장 큰 항이 신진도 항이에요. 관광객분들도 엄청 많으시고 큰 배들도 많이 들어오고요. 여객선도 다니고요. 그쪽으로 낚시 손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태안 전체가 사실은 관광지예요. 해수욕장이 30개가 넘고 항도 30개가 넘습니다. 항도 많고 바다도 많고 뭐 삼면이 다 바다기 때문에 늘 이제 이렇게 즐길거리, 먹거리, 휴양하고 이러는 곳으로는 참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물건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아가야. 이 아이가 얼마나 똑똑한지요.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짖었는데 주인하고 한번 딱 같이 있는 걸 보더니 그 이후부터 안 짖어요. <laughs> 똑똑하죠.